안녕하십니까? 치질인사이드 장편한외과 이성근입니다. 자, 아홉 번째 시간에는 이제 항문 농양 얘기를 할 거예요. 항문 농양도 되게 중요한 질환입니다. 일단 수술을 해야 되는 질환이고요. 저는 당일날 수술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바로 해야 됩니다. 이게 하루아침에 심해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어, 오전에 오셨다가요. 어, 난 일 때문에 지금 출근 때문에 수술 못하니까 내일 하시겠다 또는 주말에 하시겠다 했는데 오후에 오시는 분도 계시고요. 주말에 오시겠다고 하시는 분이 다음날 오셔서 엄청 심해졌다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농양은 사실 진단이 되면 바로 수술하셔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그거죠. 첫 번째 문제. 처음에는 농양 진단이 애매한 경우가 있습니다. 난 농양입니다 라고 <laughs> 처음부터 이렇게 대놓고 얘기하는 농양이 별로 없는 거죠. 전형적으로 농양은 항문이 아프고 붓고 뭐 땡땡, 땡땡하게 만져지고 막 누룩 말랑말랑하면서 빨개지고 어 막 열나고 막 또 더 심해지면 터지면서 고름이 나오는 게 가장 전형적인 증상인데, 안쪽에 있는 심부 농양 또는 초기에는 진짜 감기 몸살처럼 증상이 애매해요. 그래서 막 좀 으슬으슬하고 좀 어우 좀 몸이 안 좋다 했는데 어, 뭐, 뭐 편도가 좀 부었나? 어? 뭐 이비인후과 가? 내과에 가서 약 드시고 진찰해보고 어, 좀 편도가 부었어요. 뭐 기관지염이 좀 있네요. 약 드시고 그러다가 나중에 며칠 지나면 항문이 이제 더 심하게 아파오면서 어? 그제서야. 자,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 고름이 생겼다가 터지고 나면 다 나았다고 오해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치루도 마찬가지인데요. 실제로 농양이 생기고 터지잖아요. 그러면 다 나았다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알고 보면 안에 염증의 뿌리가 있습니다. 그거를 제거를 안 하시면 나중에 재발도 재발이지만 옆으로 번져요. 농양은 수술 방법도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째서 배농만 하는 방법이 있고요. 안에 있는 뿌리까지 다 같이 제거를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저는 두 번째를 되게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국소마취에서 째기만 하면 재발을 잘해요. 교과서마다 다르지만 오십 퍼센트라고 얘기하는 데도 있어요. 물론 농양 수술하신 분들한테 오십 퍼센트라고 얘기하면 엄청 충격받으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얘기도 합니다. 농양을 뿌리를 완전히 제거를 해버리면, 배농만 하는 게 아니라 안에까지 완전히 다 제거를 해버리면 그 치료로 될 확률이 상당히 낮아집니다. 세 번째 얘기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보기에는 농양만 있어 보이는데 초음파를 해보면 농양만 있는 게 아니라 치루까지 같이 있는 거예요. 의외로 그런 경우 되게 많아요. 다른 병원에서 농양 진단을 받으셨대요. 수술을 하셨어요.
근데 상처가 안 나아요. 계속 진물이 나와요. 알고 보면, 초음파를 해보면 치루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항문 초음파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농양이 치루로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좀 아, 아물고 나면, 낫고 나면 괜찮아지면 다시 초음파를 해서 치루로 될 가능성이 있는지 확인해야 되고요. 치루 수술하신 경우에도 저는 항상, 항상 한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지나서 항문 초음파 하거든요. 괄약근 괜찮은지 확인하고 재발 여부를 확인하고, 어, 농양 수술하신 분이 좀 항문이 좀 불편해서 다시 내원하셨을 때는, 어, 치루로 진행됐는지 꼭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다, 이 점을 좀 강조해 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항문 농양하고, 항문 농양을 할 때 제가 좀 강조드리고 싶은 건, 예, 예방이죠, 예방. 음. 우리 항문 농양이든 치루든 원인이 다양한데, 어, 일단 뭐 설사 일단 조심하셔야 되고요. 너무 과로하는 거, 무리하는 거, 과음하시는 거, 술 많이 드시는 거, 또는 당뇨 조절 안 되는 거, 또는 염증성 장질환 이런 것도 연관이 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면역 기능이 떨어지거나 이런 것도 좀 연관이 있고, 뭐 땀 분비가 많거나 또는 비만이거나 뭐 이런 항문이 청결하지 못하거나 뭐 이런 경우도 생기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또 얘기하면 <laughs> 그러면 면역 기관, 면역 기능을 강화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서 또 이렇게 드-, 뭐 사드시고 드시고 뭐 이렇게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저는 뭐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건 좌욕입니다. 좌욕. 좌욕 많이 하시고요. 항문에 좀 신경 써주시고요. 그리고 혹시나 염증성 장질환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장이 좀 안 좋다고 느끼시면 대장내시경도 추천드립니다. 항문 농양은 수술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항문 초음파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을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어, 농양이 치루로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잘 관리하셔야 되고, 치루가 동반됐는지 또는 치루로 진행되는지 확인하셔야 되고, 농양은 배농만, 배농도 하지만 안에 있는 염증을 다 제거하는 게 좋다는 것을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치질 인사이드 이성근입니다. 고맙습니다.